제가 이 상을 받기에는 치톡 소톡 밴드에 이제 올라온 많은 이제 글들을 올리신 선생님들 덕분인데, 어, 그때 좋은 글도 많았고, 그리고 이제 좋은 사진과 영상들이 있었기 때문에 그분 한 분 한 분에게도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치톡 소톡이 치과인의 토크, 소통하는 토크인데, 그래서 그 말을 제가 처음 만들었고요. 행복한 치과의사를 위한 서로의 소통을 위한 그런 데 많은 중점을 주었던 것 같습니다. 치과의사라는 자부심을 느끼고 이제 사회적으로 어, 그 존경받는 리더로서 어, 자존심을 갖는데 문화복지위원회가 할 일이 있다고 생각을 했던 것 같습니다.
스마일재단은 지난 이십 년간 어, 만여 명의 장애인에게 어, 구강건강 향상을 위한 어, 보철 사업 및 치료비 지원 사업을 통해서 씹는 즐거움을 선물하고 있습니다. 장애인들이 치아가 하나도 없다가 씹는 즐거움을 되찾았다고 어, 전해들은 말씀을 듣고 어, 스마일재단의 다양한 사업에 더욱 보람을 느끼고 있습니다.
치과 의사들의 위상을 높이기 위해서라도 이 일을 어, 우리 치과 의사들이 해야 되지 않나 이런 의미에서 이런 사각지대에 있는 장애인 진료에 대한 거는 이런 스마일재단 같은 저 봉사단체에서 이 일을 해야 되지 않나 이런 의미에서 우리 스마일재단 임원들과 후원자들이 이렇게 임하게 됐습니다.
나는 치과의사지만은 역사 쪽에 가서 공부를 했어요. 한국 치의학의 역사에 대해서 관심을 가지고 천구백칠십삼 년에 한국 치의학의 역사책이 나, 나올 때 서론 부분을 제가 썼, 썼죠. 지금 연구하는 사람들이 저와 똑같은 사람들이에요. 그분들의 의견도 중요하기 때문에 그분들의 의견을 들어가면서 연구를 해나간다면은 크게 벗어나지 않을 겁니다.
힐링과 소통에 중점을 줬다면은 이제 조금 더 재밌고 신나는 쪽으로 더 플러스 알파가 돼서 그렇게 좀 더 행복한 이렇게 일을 할 수 있게.
오늘 어, 치과, 치과인상 스마일재단 어, 선정은 어, 치과 의사들이 보다 함께 할 수 있는 계기를 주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